여러분, 혹시 짜릿한 스포츠 좋아하시나요? 그럼 오늘 저랑 같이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어마어마한 대회를 한번 알아볼까요? 바로 UCI 산악자전거 월드 시리즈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막 심장이 쿵쾅거리지 않나요? 자, 일단 UCI가 뭐냐고요? UCI는 국제사이클 연맹이라는 엄청난 단체입니다. 여기서 주최하는 월드 시리즈라니 스케일이 벌써부터 남다르죠. 대한민국에서 이 대회가 열린다고 하니 괜히 제가 다 설레는 거 있죠. 산악 자전거 생각만 해도 막 험난한 코스를 막 질주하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런데 그게 월드 시리즈라니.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우리나라 산을 막 누비고 다닌다고 생각하니 엄청난 볼거리가 예상됩니다. 경기 방식도 아주 흥미진진할 거예요. 엄청난 경사, 울퉁불퉁한 길, 아찔한 장애물들을 선수들이 어떻게 헤쳐나갈지 상상만 해도 손에 땀이 나지 않나요? 저도 현장에서 직접 보고 싶을 정도예요. 특히 이번 대회는 단순히 선수들의 경쟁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벤트와 즐길 거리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될 것 같아요. 맛있는 음식, 신나는 음악, 그리고 짜릿한 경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모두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UCI 산악자전거 월드 시리즈에 주목해 보자고요. 선수들을 응원하고 함께 즐기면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봐요. 그럼 우리 모두 그 현장에서 만나요.